안녕하세요. 겨울이 지나고 어느새 봄이 찾아왔습니다. 따뜻한 기운과 함께 곳곳에서 봄을 알리는 꽃들이 피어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개나리, 진달래, 벚꽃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특히 벚꽃은 3월 말에서 4월 초까지 절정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봄나들이 명소로 찾곤 합니다. 또한 봄이 오면 나무들도 새싹을 틔우기 시작하며 생명력 넘치는 푸른빛을 되찾습니다. 이 시기에 적당한 온도와 증가하는 일조량은 식물의 성장을 돕고 공기도 더 맑아지는 느낌을 줍니다. 이런 계절의 변화는 우리 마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봄꽃을 감상하며 자연과 함께 시간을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봄을 만끽하며 새로운 활력을 되찾길 바랍니다. 후암종합건설 010-2325-4211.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